아, 두 분 긴 시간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.
네.
자, 먼저 홍세영 선수부터 만나볼게요. 오늘 대국 전체적으로는 두시면서 어떻게 느끼셨나요?
초반에 음, 좀 제가 좋아하지 않는 스타일로 바둑이 짜여서 어, 그대로 밀릴, 밀리면은 바둑이 힘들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어, 후반에 흑진영에서 타개가 잘 되면서는 괜찮아졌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
네.
근데 계속 미세한 바둑이어서 어려웠던 것 같아요.
<laughs> 그쵸.
네. 아, 그러면 마, 정말 마지막 부분까지 초읽기 정말 아홉에 두셨잖아요. 그때는 이제 승리가 결정이 됐다고 생각을 했나요? 아니면은 아직 좀 불안하다고 생각을 했는지도 알고 싶습니다.
어, 제가 상변 쪽 마지막 끝내기 선점했을 때는 약간 두텁다고 생각했는데 확신은 없었습니다.
아, 그런 마음이었군요. 자, 오늘 좀 존경하던 기사인 이창호 구단과 첫 대국이었는데 대국을 해보니까 좀 어떤가요?
음, 일단 승패를 떠나서 이제 이창호 사범님과 둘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영광스러웠고요. 음, 좀 제 바둑을 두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좀 그래도 후회 없이 둔 것 같아서 네, 좋게 생각합니다.
네, 그럼 이번에는 이창호 구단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창호 구단은 오늘 대국 전체적으로 좀 어떻게 느끼셨어요?
아, 예. 음, 처음에 <laughs> 말씀한 것처럼 초, 초, 초반에는 약간 두터워서 좀 약간 괜찮다고 생각을 했었고요. 근데 중반에 그 백 흑 모양에서 이제 백이 타개가 너무 잘 돼가지고 그때부터 좀 이상해졌다고 느꼈습니다. 네.
아, 네, 그러셨군요. 아, 이창호 구단 지난해에 입단한 신예 기사와의 만남이었는데 오늘 홍세영 선수와 대국을 해보니까 좀 어떤 마음이 드시는지도 궁금합니다.
어, 아니, 사실 <laughs> 이번 두기 전까지는 잘 몰랐었고요.
<laughs>
어, 근데 우연히 어제 유창현 사범이랑 두는 바둑을 보고, 예, 뭐 되게 잘 이렇게 인상적으로 봐가지고요. 그때 이제 바둑이 강하다고 느끼고, 예, 임했습니다, 오늘.
네.
어.
어, 이번, 어, 신예 선수들을 좀 보셨을 텐데 좀 좋은 조언 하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
어, 글쎄요, 뭐, 음, 뭐라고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요. <laughs> 어떤 말씀을 해야 될지 좀.
<laughs> 좀 어려운, 네.
제가 너무 어려운 질문을 드렸습니다.
이번에 대주대 이붕 프로 연승대항전이라는 이벤트를 통해서 신예 선수와 좀 만나게 되셨는데요.
네.
이 참가를 한 소감도 좀 듣고 싶습니다.
어, 예, 이번에 뭐 이렇게 새로 다 이렇게 저는 새로운 기- 처음 처음 두게 되는 기사들이었던 두게 되면 그런 기사들이었던 것 같고요. 음, 뭐 이미 실력도 강하고 더 이제 더 노력하면 분명히 좋은 모습 다 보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가 됐습니다.
아, 네, 좋습니다. 결국은 또 조언까지 해주셨는데요.
네.
자, 이번에는 다시 한번 홍세영 선수 만나보도록 할게요. 자, 홍세영 선수 지난 대국에서 좋은 내용으로 승리했잖아요. 뭐 팀 선수들이나 동료 기사들이 어떤 반응 없었나요?
어, 네, 딱히 말은 없었습니다.
<laughs> 네.
네.
어, 제가 오늘 두 판을 봤는데 처음 이렇게 중계를 해보는데요.
네.
내용이 너무 좋거든요. 원래 이게 실력인가요? 아니면 오늘 한 이백 퍼센트 발휘한 건가요?
좀 평소보다 제 실력 발휘가 잘 된 것 같습니다.
아, 그렇군요.
<laughs>
지금 지켜봐 주시는 시청자분들도 땅속에 이런 보물이 있었냐 이런 극찬도 하셨고요. 백홍석 해설위원도 지금 홍세영 선수의 매력에 빠진 것 같아요. 이렇게 매력적인 선수라서 또 팬분들이 많아질 것 같은데, 자, 우승 소감도 좀 듣고 싶습니다.
어, 우선 이렇게 재밌는 대회를 후원해 주신 두 후원사 대표님들에게 이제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고요. 음, 어, 승패를 떠나서 굉장히 뜻깊은 경험이었어서 좋았던 것 같고, 근데 이제 남은 두 선수, 그 남은 그 두지 못한 팀원들이 또 이런 뜻깊은 경험을 못해서 조금 미안하기도 하지만 그래도 우승했으니 이제 이해해 줄 거라고 생각하고요.
<laughs> 네.
어, 또 이번 경험을 좋은 자양분으로 삼아서 앞으로도 또 좋은 바둑 두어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참 말도 잘하네요.
네.
홍세영 선수 마지막으로 홍세영 선수가 또 이붕팀하고는 인연이 참 깊잖아요. 계속해서 좀 인연을 이어온 이붕팀에게도 한마디 해주시죠.
어, 네, 연구생을 나오고 아마추어 생활할 때부터 꾸준히 도움을 주시고 후원해 주신 부분에 대해서 늘 감사한, 감사한 마음 가지고 있고, 어, 프로 기사가 돼서도 이렇게 계속 인연이 이어지고 있는데 항상 감, 이붕, 또 이붕 장학회 팀한테는 하고 또 그 대표님한테 감사한 마음 가지면서 네, 기사 생활 하겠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홍세영 선수 앞으로도 저희가 지켜보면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두 분 수고 많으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인터뷰 고맙습니다.